미래형 환승센터 시범사업에 대전역과 마산역, 강릉역 등 4곳이 선정됐습니다. 국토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평택지제역과 강릉역을 최우수사업으로 선정하고 또한 마산역과 대전역을 우수사업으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통계 사업에 우리 대전광역시가 최종 평가에 우리 대전광역시가 최종
대전역은 선로 상부와 광장을 활용한 미래형 환승센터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미래형 환승센터는 철도 버스를 연계한 기존 환승센터에서 나아가 도심 항공교통과 자율주행차, 전기 수소차 등 미래 모빌리티까지 연계한 환승센터입니다.
셋째로 대전역 미래형 환승센터는 대전 더욱 구체화하여 2025년까지 기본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투입되어 건립할 계획입니다. 대전역 미래형 환승센터가 건립되면 대전역은 동서 지역균형 발전의 허브이자 대한민국 미래교통을 선도하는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한층 강화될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 대덕특구와 교촌 첨단국가산업단지와 연계한 자율주행차, UAM 등 첨단 미래교통의 기술 개발을 촉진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들 신교통수단을 통해 충청권 전체를 하나로 연결하는 강력한 교통 네트워크를 구축하게 될 것이며 일류 경제도시, 메가시티 핵심 도시 건설은 더욱 앞당겨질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